무한의 계단 보너스 꼼수. 우선 필요한 거는 이 자동탭 앱하고 그리고 무한의 계단 스테이지 모드 24레벨. 1레벨 하면 더 오래 걸려요. 1레벨도 되는데. 실수 25레벨 골라요. 무조건 24레벨이 돼야 되고요. 시작하고 시작! 끝내요. 조금 버그가 나긴 해요. 계속해요. 계속하다 보면은 이렇게 돼서 저절로 원래 하는 것보다 보너스를 더 빨리 얻어요. 이렇게요. 벌써 4개나 얻었어요. 계속해요. 끝났어요. 멈춰요. OK 버튼 눌러요. 참고로 와이파이 끄면은 와이파이 꺼야 이게 광고가 안 뜨니까 더 편하죠. 꺼요. 24레벨 골라요. 시작해요. 기다려요. 끝나요. 멈춰요. 재도전해요. 24레벨 골라요. 클릭해요. 시작해요. 이거 계속해요. 계속하다 보면은 보너스가 모이게 돼요. 원래보다 분명 빠르게 됩니다. 그리고 잘하면 코인도 얻게 되죠. 보석은 못 얻은, 아니 보석도 얻을 수는 있습니다. 운이 좋으면. 이렇게 해서 보석과 코인과 보너스까지 한 번에 하셔야 꼼수를 할 수 있는 최고 난이도 꼼수. 근데 왜 마지막 이유가 안 모이는 걸지 그건 아무도 모름. 정지하자마자 모았습니다. 이제 보너스 들어가기 전에 설정을 조금 해줍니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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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꼭 이렇게 사실 안 해도 되지만 더 편하게 이렇게 하겠습니다. 시작해요. 참고로 이거는 엄청 빠르게 클릭하도록 설정해 둔 겁니다. 나머지는 알아서 하십시오. 참고로 코인돼지가 있으면은 더 많이 모을 수 있죠. 이렇게 하면 보석, 코인, 이런 보너스, 꼼수 끝.